자, 육십구 페이지 필수예제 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함수에서 x는 일에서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시오. 자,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 자, 이렇게 얘기했잖아. 일단 연속인지 아닌지 확인하면 우리 앞에서 우리 배웠던 거 함수 연속 그거 그대로 쓰는 거야. 함수값 뭐야? 에프 일, 에프 일 얼마? 영이죠, 그지? 자, 그 다음에 극한값 limit 했을 때 limit x가 일로 갈 때, 자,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어떻게 되죠? 영이 되겠지, 그지? 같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일단은 뭐다? 연속은 맞아. 연속, 오케이. 자, 그 다음 음, 여기다 할게요. 미분 가능한지 봐야 되겠지. 자, 미분 가능하다. 이것도 우리 미분 같은 경우도 어떻게 돼? 극한값이야. 극한값. 자, 그래서 우리 좌극한, 우극한 또 따로 구해야 돼. 자, 이제 미분 가능한지 보겠습니다. x가 일에 우극한일 때부터 봅시다. 자, 우극한일 때 x 마이너스 일 분의 에프엑스 요거지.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어떻게 돼? 영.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일의 우극한이야. 일보다 큰 부분이니까 양수. limit x가 일의 우극한일 때는 어떻게 돼? 일이 되겠지. 양수니까. 그래서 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좌극한 x가 일의 좌극한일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빼기 영. 자, 마이너스가 붙는 거야. 그래서 밑에 약분하니까 일의 좌극한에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둘이 다르죠? 자, 미분 안 돼. 알겠지? 자, 연속인데 미분은 아니다. 자, 아까도 얘기했어. 우리 앞에 영상에서 얘기했지? 자, 미분 가능하려면 연속인데 미분 가능하다. 근데 연속인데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건 어떤 거? 대표적인 예로 뾰족한 부분. 자, 어디서 뾰족해? 일에서 뾰족하잖아. 그래서 이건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자, 이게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거. 알겠죠? 자, 그럼 이 번 봅시다. 일에서라 했어. 연속인지 아닌지 확인한다? 일을 넣어보면 되겠지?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이. 일 넣으니까 얼마가 돼? 이. 어, 연속. 연속 맞음. 자, 그럼 이번엔 음. 자, 요거는 요 밑에 달게요. 자, 요거. 자, 미분 가능한지 확인. 자, 어떻게 되겠어? x가 일에 우극한이야. 자, 우극한이면 어떤 거 써야 돼? 일보다 큰 거. 이거 돼, 그지? 맞죠? x 마이너스 일분의 자, x제곱 플러스 x. 자, 일 넣으면 아까 얼마였어? 이였지, 그지?
음, 마이너스 이. 음, 플러스를 적고 있지. 자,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 일, 이 여기다가 마이너스 해주니까 limit x가 일의 우극한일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자, 약분 일 넣어서 얼마? 삼. 자, 그 다음 limit x가 일의 좌극한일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자, x제곱 더하기 x. 아, 이거, 아, 이거 아니지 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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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좌극한이면 식이 다르죠. 요거죠, 그지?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돼서 우리 이거 어떻게 돼? limit x가 일의 좌극한일 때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삼. 어, 같네? 자, 미분 가능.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요거 뭘 이용한 거냐? 혹시나 자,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 공식 이용한 거야. 알겠죠? 이거 이용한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오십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x는 일에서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이제 음, 오십이 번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일단은 연속부터 확인합시다. 연속부터. 연속부터. 자, 함수값 일이 들어가면 얼마가 되지? 영이 되죠. 그지? 에프 일은 영이야. 자, 영이 되고. 자, 그 다음에 극한값 limit x가 음, 일로 갈 때, 자, 어떻게 되죠? 요거 일로 갈 때 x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자, 얘는 어떻게 될까? 음, x 마이너스 일. 자, 얘는 뭘로 가? 똑같이 영이죠. 자, 그래서 얘는 연속이 된다 이거야. 일단 연속이야. 연속, 오케이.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얘는 미분 가능한지 아닌지, 음, 그거만 확인하면 되겠죠. 자, 미분 가능한지 아닌지 요 위에다가, 위에 여기다가 풀어볼게요. 일단 limit x가 얼마? 일의 우극한일 때부터, 우극한일 때부터 볼게. 자, x 마이너스 일 분의 이 식을 그대로 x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어허, x 마이너스 일, 다시 여기다가 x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 일이 뭐였지? 음, 영이었으니까 영 빼기 영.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거 우리 이제 풀면은 일의 우극한이니까 양수가 나와. 그래서 limit x가 일의 우극한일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양수가 돼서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약분. 그 다음에 일 넣으니까 얼마? 일. 자, 그 다음 limit x가 일의 좌극한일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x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일보다 작은 수니까 어떻게 들어간다? x가 일의 좌극한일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겠지? 약분하고 일 넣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 둘이 달라. 자, 그래서 미분 안됨. 알겠죠? 자, 이 번 봅시다. 이 번. 자, 아니 일 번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였어? 뾰족점이잖아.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알겠죠? 뾰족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이제 이 번 한번 봅시다. 에프엑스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일, 여기서 우리 일에서 미분 가능한가 아닌가 확인하려면 일단은 뭐부터 봐야 돼? 연속인가부터 관찰해야 돼. 자, 에프 영, 영 넣으니까 얼마? 일 나오지. 에프 영은 일이야. 아, 왜 영을 넣었지? 아, 영 넣는 게 아니지. 일에서지. 어허, 정신을 못 차리네. 자, 에프 일은 얼마? 어, 영이 나와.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일로 갈 때, 자, 일로 갈 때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 자, 얘는 어떻게 되겠어? 자, 얘도 어때? 음, 영이 나오지. 자, 그래서 둘이 어떻게? 같다. 연속이다. 연속은 맞아. 자, 근데 이거, 음, 미분 가능한지 확인해야겠지? 자, 여기다가 할게요. limit x의 x가 일에 우극한일 때, 우극한일 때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러면 안 돼. 뭐 있어야 돼? x 마이너스 일. 영이니까 이제 필요 없지? 빼는 것. 자, 우극한이야. 양수지. 그죠? 양수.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됐어? 양수니까 플러스가 나오겠네. 그죠? 그래서 절대값 빠져나오면 플러스가 돼서 나오니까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 자, 그럼 limit x가 일의 우극한일 때 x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다음은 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음, 좌극한 일의 좌극한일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거는 어떻게 되겠어? 일의 좌극한이니까 마이너스가 붙겠네. 절대값 나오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약분하고 x가 일의 좌극한일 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남겠지?
마이너스 이가 된다. 어? 다릅니다. 자, 그래서 뭐다? 미분 안됨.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 우리 중요한 거, 항상 절대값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야. 알겠죠? 그래서 구해봐야 돼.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야. 어, 절대값 무조건 안 된다? 이런 생각하면 안 돼. 알겠죠? 자, 그런 마음은 버려야 됩니다. 지금 계속 절대값은 다 안 됐다, 그지? 자, 그렇다고 해서 어, 무조건 안 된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자, 삼 번 에프엑스는 음, 일에서 이렇게 나눠져 있네. 자, 이런 것도 이제 주의해야겠지? 일단 연속인가부터 확인합시다. 자, 연속 일 넣으니까 일. 일 넣으면 얼마? 일. 연속 맞네. 그지? 연속은 맞아. 자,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미분 가능한지 확인을 해야겠죠? 미분 가능한지. 자, 그러면 이제 미분 가능한지 확인. limit x가 일에 우극한일 때 일보다 큰 부분 어떤 거? 요거지, 그지? 그래서 x 마이너스 일분의, 자, 이거 그대로 써서 x제곱 마이너스 f 일은 얼마야? 일 들어가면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약분 limit x가 일에 우극한일 때 어떻게 돼? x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넣으면 이. 자, 이렇게 나와. 자, 그 다음에 좌극한 x가 일의 좌극한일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자, 왼쪽이면 어디? 요거다, 그지? 이엑스 마이너스 일 빼기 일. 왜? 에프일이 이니까 일이니까. 자, 이렇게 나왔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올고 약분하니까 어떻게 돼? x가 일의 좌극한일 때 이. 자, 이렇게 되잖아. 이야. 어, 같네. 미분 가능. 알겠죠? 자, 이렇게 우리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복잡하지? 이 부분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야. 어려운 부분 맞아. 자, 어렵기 때문에 우리 이거 잘 풀어야 돼. 배점 높을 거야. 어려우니까. 알겠죠? 자, 이 부분 많이 어렵습니다. 자, 연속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거, 이거 모르겠으면 앞에 부분 다시 복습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서 풀이하겠습니다.